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 야오. 어반입니다. 오늘도요, 현대차 이야기를 하게 됐습니다. 현대차에 대한 이야기가 조금 많이 나와요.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해도 어반이 형 현대차 생산직 붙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런 얘기도 나오고, 그리고 메일도 날라왔더라고. 안녕하세요, 어반님 채널 구독자입니다. 현대차 관련 영상 제작에 들어가시나 해서 이메일 드립니다. 이래서 많이 궁금한가 봐. 이 현대차 생산직에 대해서. 굉장히 핫하지, 그지? 굉장히 핫하니까 충분히 이해는 돼. 왜냐하면 현다이 차, <laughs> 현다이 생산직 같은 경우는 신의 직장이라고 말할 수 있어. 그러니까 정년고 고용도 되게 잘 되는 편이고, 물론 앞으로는 그런 평생 직장이라는 개념은 좀 찾기가 더 희, 희귀해지겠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나온 레코드로는 굉장히 탄탄하거든, 현대차 자체가. 그래서 나도 엊그저께 좀 얼마 비교적 최근에 내 이게 저 위에 토한 적이 있거든. <laughs> 저 위에서 술 너무 먹어갖고 일 층까지 내릴 힘이 없어 저 위에 이렇게 웩웩웩 토한 적이 있단 말이야. 그, 그날에 덕무랑 술을 마신 날이었거든. 덕무가 술을 엄청 잘 마셔. 그래서 먹다 보면 나도 이제 골로 가는데, 그때도 우리 술 먹다가 그랬단 말이야. 어떤 얘기 했냐면, 야, 덕무야, 우리도 현대차 넣을까? <laughs> 우리도, 우리도 실제로 그 얘기를 했거든. 그래서 지금 와서 보면 현대차는 나한테는 조금 이런저런 사연이 있는 게, 그 내 유튜브 계속 본 사람은 알겠지만 제가 원래 맨 처음에 현대차로 들어갈 뻔했어요. 그래서 그 옛날에는 현대차 이 청탁 비리가 엄청 심했거든. 그게 뒷구멍이 있었어 실제로. 그래서 <clears throat> 뒤로 그때 얼마였더라? 내가 알기로는 한 사천만 원 정도 있잖아. 찔러주잖아. 그럼 들어가서 실제로 그런 게 있었단 말이야. 근데 그걸 너무 많이 헤쳐먹다가 이제 걸려가지고 <laughs> 그랬는데, 그래서 그때 우리 아빠가 나 현대차 집어넣으려고 했다고 내가 얘기했, 옛날에 얘기해준 거 기억나는 사람이 있을 거야. 그래서 뭐 지금 나는 뭐 증권영업과 유튜브를 하고 있지만, 저기 대혼돈의 멀티버스 너머 어딘가에 있는 어반이는 지금 좀 현대차에서 일하고 있을 수도 있다니까. 그래서 마, 이 개새끼들아 똑바로 일 안 하나 임마 이러면서 <laughs> 으름장을 놓고 있을 수도 있을 건데, 근데 이 생산직이라는 게 사실 엄청나게 경쟁률이 몰렸지, 몰릴 게 뻔하잖아요 사실. 그래서 지금 보니까 삼월 이일에 이미 시작돼서 뭐 홈페이지까지 마비가 됐다고 하더라고. 원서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그런 게 너무 마비가 됐는데, 근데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붙을 수 있을 것인가라고 나한테 물어본다면, 사실 나는 뭐 이제 대기업 인사 쪽으로 일해본 적이 없잖아. 잘은 몰라. 잘은 모르는데, 근데 뭐 여러분들이 원하는 건 그냥 항상 나가, 내가 뭐 모든 분야에 능통한 게 아니라 그 전문가적인 시선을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잖아. <laughs> 좀 원론적인 관점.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현대차를 준비하면 될 것인가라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제 나름대로, 내 나름대로 오피니언이 알았지? 이거 근데 그러니까 이거는 이건 그냥 대충 들어 알았지? <laughs> 대충 들어. 그래서 그냥 내가 생각하는 나라면 어떤 사람을 뽑을까에 대한 그런 아주 상식적인 관점에서 접근을 할 거니까 그 정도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우선은요, 일단은 내가 이 현대차를 이렇게 보기 전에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게 어떤 놈이 뽑혔는가를 봐야 되잖아. 어, 어떤 놈이 뽑혔는가. 그래서 우선 기아차 애들이 어떤 애들이 뽑혔는지 한번 내가 들어가서 봤어. 그래서 독취사 들어가면 애들 보유자격증이랑 스펙 다 공개돼 있거든. 그래서 보니까 어, 기아 생산직 합격 스펙을 보면 스펙이 자격증들이 생각보다 제법 많아요. 그래서 뭐 이제 대기업 생산직이라고 하면 하면 뭐 특별한 거 필요 없어 솔직히. 그냥 뭐 이렇게 기계처럼 계속 움직이면 된단 말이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던 것만 계속 하면 되고. 그리고 뭐 현대차라는 게 나도 옛날에 일해봤거든. 명촌점, 명촌점 바로 이 앞에 가가지고 일해서 밥도 잘 나오고 좋은데, 나중에 내가 그때 열여덟 살 땐가 내가 그때 일했는데 막 일하다 보면 나중에 아저씨가 샤바샤바래. 뭐냐면 야 어바나 우리 한 시간씩 쉬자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앞, 앞에 내가 그때 이, 이, 이씨유인가 이티씨인가 뭐 이걸 꼽는 작업을 했거든. 근데 그 뒤 아저씨 있잖아. 그러면 내가 이걸 딱, 딱 하는데 시간이 남으니까 아저씨가 야 이거 아저씨가 한 시간 할 테니까 너 한 시간 놀고 와 이러니까 내가 한 시간 놀고 오면 그 다음에, <laughs> 그 다음에 내가 두 개 하고 아저씨가 한 시간 놀고 오고 이 일이 이랬단 말이야. 실제로. 실제로 그래서 그러다가 퇴근 시간 되잖아. 전이면 그 라인이 오는 시간이 있어. <clears throat> 라인이 이렇게 한 라인이 차가 한 대 딱 오는 시간이 한 백이십 초였나 뭐 잘 기억은 안 나. 그러면 그 다섯 시 반이면 이 차가 몇 대 온지 계산이 나오잖아. 위에서부터 밑으로 쭉 내려가. 그리고 퇴근해버리거든. <laughs> 그게 현대자동차 명촌점이란 말이야. 그래서 솔직히 무슨 자격증이 필요하겠어. 나도 다 했단 말이야. 실제로. 열여덟, 열여덟 살인 어반도 그냥 잘했던 일이란 말이야. 근데 일단은 자격증을 따야 돼. 왜? 눈으로 봤을 때 그래도 이 새끼가 준비를 했다라는 게 필요하단 말이야. 그래서 <clears throat> 기아차를 보는데 근데 이게 자격증도 되게 희한하더라고. 뭐가 희한했냐면 뭐 대기업 생산직 자격증 치니까 구글에서 뭐 여러 가지가 뜨더라고. 위험물 산업기사나 뭐 산업안전기사, 뭐 가스 산업기사, 뭐 이제 뭐 전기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대. 거기에 맞는 게. 근데 실제로 기아 생산직을 보게 되면 전기 기능사, 기능사 자격은 이건 한 달도 안 걸리거든 따는데 솔직히 말해서. 근데 <laughs> 워드 이 급에 조리사 자격증 되고 <laughs> 개판이야, 개판이야 보니까. <clears throat> 근데 그 나름 보면 경력상을 보게 되면 그래도 사출 오퍼레이터 경력이 있었고 이전 반도체 직장에서 팔 년 일했던 이런 경력 같은 게 있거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내가 말하고 싶은 게 그거야. 이게 우리 때도 대기업 같은 데 들어갈 때는 자소서 백 번은 기본이었거든. 백 번은 기본이었어. 우리 때도 그랬어. 우리 때도. 우리 때도 그랬는데 지금은 뽑지를 않잖아. 백 번으로는 택도 없다는 거야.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건 많이 try 해야 돼. 면접을. 원서 다 집어넣어야 돼. 나온 대로 다 집어넣고 이거 하고 그러면서 남는 시간 여러분이 일하면서 자격증도 따고 이걸 다 같이 해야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그래갖고 그렇게 하다가 그냥 하나 얻어 걸리면 되는 거야. <laughs> 원래 얻어 걸리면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 보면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잘 봐. 나이도 생각보다 들쑥날쑥합니다. 서른여덟 살도 있고 스물여덟 살도 있고 그리고 스물네 살도 있고. 근데 최종 학력을 보면 되게 재밌는 게 대졸이 아무도 없어. 전부 다 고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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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문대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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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돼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가산점을 좀 받기 쉬운 거는 뭐냐면 내가 봤을 땐 가정에 있으면 가산점 받기 되게 쉬워. 애가 있잖아. 그러면 준내 일 열심히 하거든. <laughs> 그러니까 가정이 있으면 가산점 받을 수밖에 없고. <laughs> 그리고 옛날에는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대학교 나온 사람들 있잖아. 학력을 속여서 들여왔어, 실제로. 이게 하루 이틀 일이 아니라 십 년 전부터도 대졸인데도 이걸 막 고졸, 전문대졸 이렇게 속여가지고 했거든. 그래서 오죽하면 이게 걸려서 해고당하는 사람도 나왔는데 이게 대법원에서 야 이거는 해고가 안 된다. 이거는 적법하다고 볼 수 없다. 이력을 낮춰서 속여도 이런 얘기까지 나왔단 말이야. 그래서 내 방에 왔는데도 어떤 한 분이 그러더라고. 제가 지금 공기업 어디 다니고 있는데 현대차 이렇게 넣으면 이게 합격할까요? 이렇게 물어본 거야. 그래서 내가 물어봤지. 아니 아저씨 공기업까지 들어갔으면 나름 공부 열심히 하신 분인데 아저씨가 인사라면 인사 담당자라면 공기업 때려치고 현대차 온다는 사람을 뽑겠냐고 <laughs> 내가. 뽑겠냐고 내가. 예, 그렇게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clears throat> 그런 부분에서 좀 약간 좀 면접의 자세 좀 필요한 거는 뭐냐면 <clears throat> 생산직이란 거 따져보면 하나의 그런 로봇 같은 거란 말이야. 그럼 뭔가 나는 내가 인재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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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뽕 이런 거 있으면 바로 나가리고 그냥 저는 성실한 사람입니다. <laughs> 약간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어필을 해야지 않겠나, 그지? 저는 되게 성실하고 학교도 저 학교도 초중고 뭐, 뭐 십이 년 연속으로 개근을 했고요. <laughs> 이런 거 이런 거 있지. 근데 근데 결론적으로 근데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게 잘 안 될 거예요. 사실 잘 안 될 거야. 여러분들이 이걸 다 준비한데도 왜 그러냐면 내 친구 중에 현대차 다니는 애가 있다고 했잖아. 걔가 내가 맨 처음에 현대차에서 얘기를 하니까 걔도 얘기했던 게 하나가 뭐였냐면 그거였어. 야 이번에 뭐 이번에 뭐 사백 명 뽑고 뭐 칠백 명 뽑고 뭐 이렇게 뽑는다고 하는데 그 중에서 그 중에서 백 없는 애가 몇 명이나 될까? 우리도 궁금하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그런 식으로 다 얽혀 있을 거야 사실. 그건 어쩔 수가 없어 그건. 그래서 원래 현차가 그런 쪽으로 유명했어. <laughs> 마치 혈통계승 능력 마냥 사륜화 내려온 것처럼 원래 이게 세습되는 거였는데 이제 그게 지금 와서는 이제 이번 정부 바뀌고 이제 법적으로 금지하라고 해서 다 이게 잘리고 있잖아.
그게 진작에 어- 잘렸던 곳이 현대차였어. 왠 줄 알아? 너무 오지게 해먹어가지고. 그래서 사실상 그런 것들을 뭔가 이제 그 인사 프로세스를 진짜 투명하게 해가지고 뽑는다는 건 되게 힘들거든. 그건 되게 힘들단 말이야. 결국에는 면접에서 당락을 좌우하게 되는 건데, 근데 면접하는 사람이 뭐 내 아는 조카면 뭐 점수 조금 더 주면 맞잖아. 어떻게 할 수가 없거든. 그러니까 여러분보다 문은 더 좁을 거예요. 문은 더 좁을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그건 어쩔 수 없어. 근데 이러나 저러나 어 그래도 이게 <laughs> 계속 던져야지. 뭐 답이 없잖아. 솔직히 말해서. 그냥 하나 얻어 걸리는 거야. 원래 우리 때도 그랬어 그게. 다만 지금은 더 힘들어질 뿐이지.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사실 그래 이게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근데 뭐 던지는 놈이랑 던지지 않는 놈의 차이는 분명히 있을 거다. 이건 역시 사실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무쪼록 제가 여러분에게 말하고 싶은 거는 결국에는 이 생산직을 준비하더라도 자격증을 준비한 놈이랑 아닌 놈 차이가 있단 말이야. 그리고 면접에서도 차이가 엄청나. 면접 크리 터지잖아. 그러면 그런 놈들은 그냥 붙어 진짜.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새 유튜버 보면 면접 보는 것도 되게 잘 돼 있더라. 내가 봤는데 실제로 인사 담당자들이 말하는 거 있잖아. 그런 거 봐가지고 면접도 연, 연습해가지고 많이 해본 놈이 또 달라 그게. 그러니까 현대차에서 떨어진다고 좌절하지 말고 계속 넣어봐. 계속 던져봐. 계속 던져봐. 그거 하나하나가 다 경험이야 진짜. 그래가지고 여튼 뭐 제가 얘기해 줄 수 있는 건 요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여러분들 중에서 정말 좋은 결과를 가져간 사람은 정말로 극소수지만 그건 원래 그런 거야. <laughs> 원래 이런 개꿀 같은 자리는 항상 치열하게 돼 있거든요. 그건 어디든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일단은 저는 그래도 움직이라고 얘기를 하고 싶고 많이 던지라는 얘기밖에 해드릴 게 없습니다. 그래서 여튼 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근데 하나 확실한 거는 현대차에 들어간다고 해도 지금 현대차 같은 경우도 뭐 이제 시스템이 변하고 있잖아. 뭐 전기차로 변한다 그렇게 되면 굉장히 많은 인력이 또 이제 남아돌게 돼 있거든. 그거한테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이러나 저러나 이제 와서는 여러분들이 준비해야 되는 게 내가 항상 인적 자본을 강조하잖아. 그건 역시도 꾸준하게 준비하고 해서 가야 되는 그런 되게 어려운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여튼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요 좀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야옹.